안녕하십니까? 꿈꾸는 곧은소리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명절 연휴이므로 저희 막내는 하루 쉽니다. 그래서 자막도 없어요. 오늘은 제 습작을 읽어드리려고 하니까 자막 없이 천천히 들어봐 주세요. 참, 언젠가 여기에 곡을 붙여 노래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나는 너에게 전화를 건다. 나는 너에게 전화를 건다. 간단한 안부, 보고 싶다는 말, 다음에 만나자는 말. 힘든 일이 있었던 너에게 바로 묻지 못하고 빙빙 돌려 실없는 농담만 하다 마지막 툭 던져보는 사랑해, 사랑합니다라는 말. 뉴스에서 나오는 수많은 사고들, 그 사고 희생자 중 네 이름, 아니야, 아닐 거야, 그럴 리 없어. 우리 다음에 만나 밥 먹고 차 마시기로 했잖아. 그 뒤에 걸려온 친구의 다급한 전화. 너도 그 소식 들었냐며 너의 이름을 말하더라. 아니야, 아니라고 네가 말해줘. 늘 그렇듯 내가 전화하면 간단한 안부, 보고 싶다는 말, 다음에 만나자는 말 할 거라고. 왜 전화를 안 받아? 내 전화 왜 안 받아줘? 보고 싶을 때 보고, 만날 수 있을 때 만나 같이 웃고 떠들어야 했는데 받지 않는 이 전화, 바뀌지 않은 컬러링, 마지막으로 툭 던져보는 사랑해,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합니다. 여기까지고요. 사랑하지만 자주 만나지 못했던 분들과 이번 추석 명절에 전화도 하시고 만나기도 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